안녕하세요. 집을소개하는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북도 대구시에 들어오는 아파트를 보실 텐데요. 지하 2층부터 지상 16층까지 4개 동 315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총 8가지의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아파트는 대구 안심 뉴타운에 들어오는 호반써밋 이스텔라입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대구시 안심 뉴타운 B3블럭에 들어오는 아파트로 단지 내 이렇게 중앙 공원을 비롯해서 다양한 조경과 녹지 공간이 굉장히 풍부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가 더 좋은 건 커뮤니티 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단지 내 실내 골프 연습장을 비롯해서 휘트니스 센터, 그리고 주민회의실과 GX룸, 그리고 경로당과 어린이집, 키즈클럽까지 입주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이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중앙 광장은 물론이고 곳곳에 이렇게 녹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의 힐링까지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녹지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경 훌륭한데요. 오늘은 94제곱미터 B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정면으로 세 칸의 신발 수납장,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곳에 자주 신고 벗는 신발도 쏙쏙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우측으로 디귿자 팬트리 공간 널찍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큰 짐부터 작은 짐까지 우측에 골프백 같은 거, 자전거 같은 거 넣어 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 세 칸의 신발 수납장 아래쪽으로는 우산꽂이부터 이렇게 꼼꼼하게 수납 공간들을 잘 적재적소에 활용도 편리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대구 안심 호반써밋 이스텔라가 주목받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좋은 소식 한 가지는 개발 호재 소식인데요. 사업지 인근의 교통 인프라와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소식이 쏙쏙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면동도 슬라이딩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좌측으로 첫 번째 메인 욕실을 먼저 보시겠는데요. 요즘 같은 계절에 반신욕하기 좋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 활용을 최대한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 수건걸이부터 이렇게 헤어 드라이기 같은 거 콘센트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2구짜리 콘센트가 안쪽으로 쏙쏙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쪽에 이렇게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매립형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곳은 84제곱미터 A형과 B형, C형, 그리고 지금 보시는 94제곱미터 A형과 B형, C형, 그리고 큰 평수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대형 평수 하시면 되겠는데요. 109제곱미터와 118제곱미터 이렇게 총 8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방을 한꺼번에 보고 계신데요. 개방감 좋게 이렇게 오픈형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가족이 별로 없어 하시면 이렇게 넓은 방, 이게 두 개 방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두 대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방에는 붙박이 수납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불부터 옷 수납까지 여러모로 쓰임새가 다양할 것 같은데요. 가운데 이렇게 파우더 공간 할 수 있는 거울 수납장이 있어서 우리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라면 교복 입고 나갈 때 옷 매무새 단정하게 하고 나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개발 호재 소식을 비롯해서 교통 인프라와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소식이 속속 들려오고 있는데요. 대구공항 통합 이전 사업이 계획되어 있어서 1호선 연장을 통해서 괴전동에서 경산 하양읍까지 연결되다 보니까 앞으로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계획될 인프라에 먼저 자리 잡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이곳은 반경 1km 이내에 지하철 1호선 반야월역과 신기역이 자리합니다. 걸어서 이동하실 수 있는 도보거리에 있는데요. 안쪽에 있는 팬트리 공간도 이렇게 기역자로 시스템 행가가 들어와 있어서 수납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거실의 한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요. 거실 공간이 팬트리 공간 설치하지 않으면 이렇게 넓습니다. 워낙에 큰 평수이다 보니까 주방 공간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들어와 있는데요. 좌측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기본 인테리어로 설치해서 쏙 들어오실 때 옵션 추가해서 들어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상판이 비앙코 대리석으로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위쪽에 이렇게 수저통 그리고 국자나 이런 거 넣어 놓으실 수 있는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칸칸이 이렇게 분리된 수납장이 있어서 이렇게 섞이지 않고 짐들 보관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맨 아래쪽에는 냄비나 이런 거 넣어 놓으시면 사용하기 더 편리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대구 안심 뉴타운 내부에는 대형 유통 상업용지와 이마트 그리고 코스트코와 롯데 아울렛 등 멀리 이동하시지 않아도 이곳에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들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거 이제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김치냉장고 바로 옆에 있는 수납 공간 정말 쓰임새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 바로 있기 때문에 뚜루루 걸어 나가셔서 버스 이용하시면 대구역이나 그리고 시외터미널 이용하실 수 있고요. 동대구 IC 이용하셔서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경안로나 안심로 통해서 시내는 물론 서울이나 외곽으로도 이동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강파 오븐레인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은 이렇게 프라이팬, 그 옆쪽에 수납장과 양념 수납통까지 꼼꼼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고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정말 대구 안심 호반써밋 이스텔라의 매력을 물씬물씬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세세한 부분까지 이렇게 깊은 사각의 싱크볼이라든가 텔레비전 요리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텔레비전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굉장히 널찍해서 세탁기와 건조기 바로 이렇게 나란히 놓을 수 있는 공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벽체 비앙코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전실 공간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팬트리 룸이 두 개나 들어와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납 공간들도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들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있는 가정이라면 반야월 초등학교, 그리고 안일 초등학교와 유론 초등학교 다수 분포가 되어 있고요. 신기중학교나 대부동 부속고등학교 등 교육시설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홈 IoT 시스템으로 요즘에는 실내에 있는 전열기구들 모두 핸드폰으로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 시스템인데요. 거실에도 큼지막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집은 냉방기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방도 물론 시스템 에어컨 쏙 들어와 있고요. 자, 더 좋은 건 안방에 이렇게 위쪽으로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하시거나 화초 키우기 좋게끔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피 공간까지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널찍널찍한데 세대별로 이렇게 큰 평수는 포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의 파우더 공간인데요. 저는 요즘에 조도가 조절되는 이 거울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세 가지 톤으로 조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화장품 넣어 놓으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어서 화장품들 굴러다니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미스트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이라 공간 활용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 집 정말 공간 활용 잘한 집인데요. 이렇게 시스템 현관뿐만 아니라 전신 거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커뮤니티 시설 다 다양하게 들어와 있는 집이라서 더 좋은데요. 주변 편의시설도 좋습니다. 농협과 병원, 식당, 그리고 카페 등 그리고 의료시설과 금융기관, 문화시설들이 앞으로도 더 개발 호재가 많기 때문에 구축이 될 예정이고요. 안방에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도 콘센트, 그리고 아래쪽에 청소하기 좋게끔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핸드폰 쏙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오늘 보신 대구 안심 뉴타운 호반써밋 안방에서도 샤워가 가능하게끔 해바라기 수전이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기 대구 지역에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새로 이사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 한 2023년이나 2024년에 4년 초반에 입주할 분들이라면 이 아파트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격 조건이나 대출 조건 꼼꼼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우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